안녕하세요, 스몰튜브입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착용 중인데 이거 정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구매대행 어플인 쉽겟에서 타오바오 제품을 협찬받아 만들어진 영상이라 제품 리뷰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투명 계열 먼저 보여드릴게요. 벌써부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자주 이용하던 상점에 이렇게 테두리의 디자인 들어간 게 신상으로 떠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지금 보시면 이 중에 스누피만 카메라 풀 커버예요. 심플하죠? 근데 테두리에 포인트가 있어서 예뻐요. 전원 버튼 아래에 스트랩 홀 있고 버튼 잘 눌리고, 근데 여기 위에 필름 살짝 치우치게 붙이긴 했지만 좀 뜨네요. 범퍼 케이스들이 스크린 쪽으로 좀 더 올라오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뭐지? 스크래치가 있네요. 어쩔 수 없죠 뭐. 에헤이. 다음은 푸 케이스. 그린엔 역시 화이트 포인트죠. 버튼 잘 눌리고, 이 필름 양쪽 다 뜨네요. 테두리에 줄무늬가 있어요. 드디어 하트 체인 케이스. 이 케이스는 필름 안 뜨고 버튼 눌리면 이 자세는 편한데 정면 보고 누르면 힘 좀 줘야 돼요. 앞에 케이스들보다 범퍼가 두껍게 돼 있어요. 전원 버튼 아래에 스트랩 홀 있고 카툭튀는 아니지만 얕은 편이에요. 뒷판이 하드, 옆면이 젤리 소재예요. 다음은 엔젤 케이스. 영롱영롱 장난 아니죠? 버튼 잘 눌리고 케이스가 스크린보다 낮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높진 않아요. 케이스가 입체적이라서 독특해요. 이건 희한하게 글자가 뒤집혀 있네요. 하단 충전 포트에 마개가 있어서 먼지 유입 방지됩니다. 안에 홀로그램 필름 빼고 착용해도 이뻐요. 짠! 저번에 어떤 분이 케이스에 있는 스트랩 홀이 뭐냐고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설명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여기에 걸어서 장식할 수 있어요.
핸드폰을 손에서 쉽게 놓치지 않게 해줄 수도 있어요. 다음은 글리터 케이스예요. 아주 영롱하죠? 근데 실수로 똑같은 케이스를 디자인 다른 줄 알고 다른 상점에서 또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 구독자분께 드리려고 해요. 홀로그램 필름 뺐을 때도 이쁘죠? 버튼 잘 눌리고 근데 여기 위에 좀 들떠요. 무음 버튼 홀 크기 보통이고 이런 글리터 케이스는 예쁘지만 두께 감안해야 하는데 그만큼 카톡티는 비교적 안전해요. 하단 뚫은 게 약간 대충 뚫린 듯한 느낌이 드네요. 자, 이제 이것도 안 빠지면 어떡하지? 도전! 어! 후! 일단 이런 느낌이에요. 스트랩이 약간 뻑뻑해서 어색한 느낌인데 착용하니까 이쁘긴 하네요. 다음은 귀여운 케이스들. 이건 겨울용으로 골랐는데 겨울이 끝나가네요. 이거 퍼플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이에요. 푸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끼우는데 오른쪽이 약간 헐거워요. 버튼은 매우 잘 눌리고 무음 버튼 홀은 작아서 손톱 길어야 해요. 그린에도 갈색 잘 어울리지 않나요? 다음은 보라 곰돌. 여기 안에 스웨이드 처리돼 있어요. 오, 마감이 엄청 깔끔해요. 실리콘 재질의 케이스예요. 타공형인데 크기가 완벽하진 않아요. 옆면에 디자인 들어간 게 너무 귀여워요.
다음은 올해 유행템! 여기도 살짝 12 미니 저렴이 케이스들이 버튼은 잘 눌려요. 퀄 몇 가지 아쉬운 것 빼곤 너무 예뻐요. 카메라존 사이즈 이것도 조금 안 맞아요. 이것도 하단에 스트랩 홀 있습니다. 이 에어팟 프로 케이스는 잘 껴지고 잘 빠져요. 여기서 더 안 들어가는군요. 이거 유광 케이스예요. 밑에 마개가 있고 요 테두리 무늬가 조금. 다음은 블랙 계열 케이스예요. 여긴 포장이 그냥 비닐이네요. 이거 판다 컬러 여러 가지 있었는데 약간 오레오 느낌 나게 이 컬러로 했어요. 얘도 그러네요. 액정 필름만 똑바로 붙였으면 이 케이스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핏도 딱 맞아요. 버튼도 잘 눌리고 하단 타공형 약간 타원으로 길게 뚫려 있어요. 이 우주 케이스는 좀 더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상단 좀 뜨고 버튼은 잘 눌리고 무음 버튼 홀 사이즈 보통이고 뒷면 재질이 전부 인쇄돼서 매트한 질감이에요. 안감 둘 다 부드러운 스웨이드예요. 이건 전에 보여드렸던 타오바오 제품인데 잘 쓰고 있고 쓰던 건 펜 수납 가능하고 뒷면은 실리콘이고 이번엔 그린 컬러에 뒷면이 투명인 걸로 골랐어요. 앞면 재질은 전에 쓰던 거랑 똑같아요. 뒷면 클리어라서 나중에 아이패드에 리무버블 스티커 붙이려고 해요. 어라? 케이스야, 들뜨지 말고 진정하렴. 제가 만든 3월 달력으로 배경화면 컬러 맞춰줬어요. 제 블로그는 더보기란 링크에 남겨둘게요. 이번엔 워치 스트랩이에요. 곱창끈 느낌의 스트랩이길래 예뻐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컬러가 하도 다양해가지고 엄청 고민했는데 두 가지만 골라봤고 이렇게 스트랩 머리끈 워치 투명 케이스 세트로도 팔고 스트랩만도 따로 팔더라고요. 세트로 하는 게 워낙 가성비가 좋아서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투명 케이스 끼우니까 깔끔하네요. 쓱, 쓱.
타오바오 갤럭시 케이스를 드디어 찾았어요. 후! 많은 요청이 있었지만 정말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비싸기만 하고 후기도 없고 이것도 비싸긴 하지만 일단 중선적인 케이스로 찾아왔어요. 이 갤럭시 S9 플러스는 제 남편이 전에 쓰던 폰이고 최근에 S21 화이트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 두 개 케이스도 이벤트로 드리려 합니다. 일시정지 해주시고 봐주세요.